안녕하세요. 올해 5학년이 되는 초등부 정하윤입니다. 제가 왜 처음 교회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는지 아세요? 아주 어릴 때 저는 부모님과 떨어져 예배 보는 것이 무서워 부모님과 함께 어른 예배를 봤어요. 6살 성탄 찬양 예배에서 어린이 성가대가 찬양하는 것을 보았는데 옷도 너무 예쁘고 무대 서는 것도 멋져 보여서 저도 어린이 성가대를 하고 싶었어요. 그날부터 용기를 내어 유치부에 다니기 시작했고 어린이 성가대도 하게 됐어요. 처음엔 어린이 성가대가 멋져서 갔을 뿐이지 유치부가 어떤 곳인지는 몰랐어요. 하나님도 잘 몰랐어요. 그냥 성가대와 간식 먹는 재미로 교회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 중에도 예배 시간에 노래로 성경 말씀 외우는 것이 참 좋았어요. 아직도 그 말씀이 기억에 날 정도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유치부 저희 반 선생님께서는 착하고 친절하셨어요. 선생님과 반 친구들이 함께 가래떡을 맛있게 먹었던 기억도 나요. 제가 선생님이었다면 저희들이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짜증이 났을 텐데 화를 안 내셨던 것 감사합니다. 초등부에 올라갔어요. 유치부 때보다 예배 말씀도 많이 길어지고 복잡해졌습니다. 하지만 1, 2, 3학년 담임 선생님께서는 어려운 내용도 귀에 쏙쏙 박히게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 얘기를 해주실 때 퀴즈도 내주시고 한 명 한 명에게 이야기 내용을 물어보시면서 그날 설교 말씀의 정확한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거든요. 유치원 때는 읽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어려웠던 성경 말씀들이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해할 수 있는 말들이 되었습니다. 그날 설교 말씀의 정확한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거든요. 덕분에 성경에 관심을 갖고 조금은 흥미롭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선생님은 저를 정말 사랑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걸 느낄 수 있었어요. 선생님은 교회 학교에서 만날 때마다 저를 안아주시고 반갑게 인사해 주셨어요. 또 분반 공부 시간에 제 눈을 자주 바라봐 주셨는데 그런 선생님 눈을 보시면서 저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고 계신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4학년부터는 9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8시에 일어나려니까 잠의 유혹 때문에 일어날 수가 없어서 항상 예배를 30분 늦게 갔어요. 선생님께서는 일찍 오라고 격려도 해주시고 재촉도 많이 해주셨어요. 특히 저는 분반 공부 시간에 했던 큐카드가 기억에 많이 남아요. 큐카드는 question card의 줄임말로 교회 학교 학습지에서 하는 거였어요. 예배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할 수 있고 성경 공부도 더 탄탄히 할 수 있었어요. 특히 좋았던 것은 저희에게 초코파이 같은 맛있는 간식을 많이 주셨다는 거예요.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 정말 감사합니다. 올해 새롭게 만나게 된 선생님은 성경 이야기를 선생님의 이야기에 빗대어서 말씀해 주셔서 말씀에 푹 빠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옛날 선생님이 가르치시던 학생은 요리를 잘해서 빼빼로데이에는 바게트빵에 초콜릿을 발라 빼빼로 모양으로 만들어서 반 모두가 함께 나눠 먹기도 했대요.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선생님께서는 사람은 누구나 저마다의 달란트가 있다고 하셨어요. 이런 실제 이야기에 빗대어 말씀해 주시니까 기억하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쉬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재미있었어요. 4학년의 시작은 제게 아주 의미 있던 시간이었어요. 정확히 언제쯤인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제 마음에 하나님이 오셨던 것이 3학년에서 4학년으로 올라가던 그때쯤이었거든요. 그 전까지는 철학책으로 알던 것이 이제는 제가 겪는 일들에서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교훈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3년간 열심히 연습한 덕으로 수영대회에서 수상을 했을 때는 이때는 끊임없이 노력하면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결실을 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반대로 학교에서 반대항 단체 줄넘기 대회를 할 때 저희 팀은 누구보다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꼴등을 했어요. 정말 속상했고 슬펐어요. 이때 저는 어떨 때는 노력을 하면 되는데 어떨 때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것을 보며 세상이 참 미궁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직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미궁을 교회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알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교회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지 않았다면 제 마음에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안 그랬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계속 어른 예배를 다녔으면 목사님 말씀도 이해하기 어려웠을 테고 기도도 너무 길어서 아마도 교회 다니는 것이 점점 싫증이 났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교회에 다녔던 것은 교회 학교 선생님들 덕분입니다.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도 놀러가고 싶으셨을 텐데 그것을 뒤로 미루고 저희를 사랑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썽꾸러기 아이들에게도 화도 내지 않으시고 인내하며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 학교에 계시는 모든 선생님들, 저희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교회에 다닐 수 있도록 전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대견해 하고 장하다고 하실 거예요. 그리고 축복해 주실 것을 믿어요. 앞으로도 저희를 계속 가르쳐 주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초등부를 섬기고 있는 이소진입니다.